동영상 찍으라.
슈야, 올라프 만드는 거야? 어?
슈야, 이거 슈가 굴려 이제. 아빠는 이거 굴릴게.
와, 잘한다, 슈.
<laughs>
슈야, 그거 그냥 눈사람 만들 거야? 올라프 만들 거야? 어? 어디로 가는 거야? Oops! 엄마 넘어질 뻔했어. 아, 눈 많이 온다.
어이씨.
우와, 눈이 많이 오네요. 스키장이에요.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.
일로 와. 만들어도 굴려야 돼. 이렇게. 이렇게. 잠깐만. 잠깐만. 좀 동그랗게 만들어줘야 돼.
슈, 눈사람 만드는 거야.
굴려!
어.
굴려! 가자!
더 크게! 와, 우리 눈이 많이 와서 빨리 출발해야 되겠어.
가야 돼. 지금 쌓이면 이제 더.
그러니까. 슈야! 눈 하나도 안 보여. 눈앞에 눈이 다 들어가서 슈야. 눈 괜찮아?
빨리 가, 빨리 가. <coughs> 자, 이제 마무리하지.
이제 빨리 그 얼굴에 올려, 자기야. 자기 얼굴에 올려, 눈사람. 이제 가자. 아, 추워. 그렇지, 그렇지. 슈야, 잘한다.
올려!
아, 슈야. <laughs> 눈사람이 됐다. 슈야, 눈사람 옆에 서봐. 또 만들라고?
이제 그만.
이제 얼굴이 다 얼어서 안 되겠다, 슈야.
자, 우리 인사.
가자, 가자. 슈, 빨리 가자. 사랑해. <laughs>